Welcome to 헤이베어. 요즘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 슬램덩크 얘기입니다. 저는 더빙판으로 봤습니다. 이 대한민국 삼공사공 세대라면 이 슬램덩크는 그 마치 추억 속의 여자친구가 컬러로 다시 칠해져서 돌아온 격입니다. 저는 이거 보고 그 런택이 빠지신 분들한테 강력한 동기 유발제 한 잔 마신 느낌을 줄 거란 느낌 받았습니다. 어릴 때 슬램덩크와 구십 년대 농구 대잔치 마지막 승부, 일약 대한민국과 일본에는 농구 붐이 일었습니다. 하다못해 저도 중고등학교 점심시간 그 짧은 시간 한 시간에 농구에 미쳐서 이 밥도 안 먹고 후다닥 농구도 하곤 했습니다. 제가 남대전고 출신인데 이 청란여고랑 붙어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더우니까 아이, 그 나이 때 애들이 위생관념이 뭐가 있어. 그냥 교복 입고 땀 너무 나니까 이 셔츠 벗고 상탈하고 농구하면 이 청란여고 학생들이 창문 열고 구경을 하는데 그거 잘 보이자고 더 오버해서 점프하다가 무릎에 발목 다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아, 정말 옛날이네요. 런택의 원인이 그 뭔지 알겠습니다. 농구 같은 스포츠는 이렇게 봐주는 사람이 있잖아. 대학 일 학년 때 저는 항상 농구 공을 들고 학교를 다녔습니다. 이 중간중간 공강 시간에 농구 코트에 가면 모르는 사람들이라도 서로 삼 대 삼 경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구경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어요. 그런데 조깅을 밖에서 한다고 해서 무슨 진귀한 장면이거나 뭐 마냥 구경하는 사람 없습니다. 가족들이 응원을, 현실적으로 제 주변 러너의 경우 가족들이 대회 출전과 밤낮으로 훈련하는 걸 응원해주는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뭐 가정에 신경 써다 혹은 뭐 달릴 시간에 결혼이나 해라 뭐 잔소리하는 사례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건 당사자를 걱정해서 그렇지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자기 몸은 자기가 챙기는 겁니다. 결정적 순간엔 가족도 제삼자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농구는 팀이잖아요. 이 달리기도 러닝 크루나 동호회가 많습니다. 그리고 달리기 하는 사람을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은 같은 러너입니다. 주변에 런택에 빠지신 분들은 사실 누구보다 기록에 욕심이 많고 무소비 뿔처럼 혼자서도 해낼 자신감 있다고 다짐하시지만 지금은 누군가에게 응원과 격려를 받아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잖아요. 달리기는 정말 고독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러너끼리 단합해야 할 때입니다. 다만 고려해야 할 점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인간관계를 미니멀리즘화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십 대 때는 한 개가 마음에 들면 열 개가 마음에 안 들어도 사귀는데, 나이가 들면 열 개가 마음에 들어도 한 개가 별로면 안 사귀는 것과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영남 지역으로 와서 달리기를 시작하고 수많은 러너들과 동호회, 크루, 사조직을 경험해본 결과 깨달은 것은 그만큼의 장점을 가진 러너는 그만큼 추악합니다. 본인이 인정하고 안 하고랑 관계없이. 채치수의 강력한 센터로서의 능력과 팀에 대한 책임감은 확고하지만 이런 직장 상사 회사에서 만나면 저는 바로 퇴사합니다. 이게 많아서 미화된 거지 세상 슈퍼 꼰대가 진짜 <laughs> 채치수 맞잖아.
서태훈 같은 슈퍼루키의 천재 타입은 달리기 쪽에도 실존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캐릭터는 현실 달리기 바닥에서도 진짜 이기적이고 지밖에 모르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뭐 디엔에이가 타고날 수도 있지만 그만큼의 스피드를 만들려면 철저하게 자기 자신에게 엄격해야 하고 훈련 내용도 빡세거든. 그런 고수를 단체 훈련에 갖다 놓으면 물과 기름 마냥 따로 놉니다. 단체 훈련은 하향 평준화 할 수밖에 없잖아. 요컨대 서태훈 같은 스타일의 러너는 단체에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본인 실력 유지를 위해. 성격이 나쁜 게 아니야. 환경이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거죠. 주변에 러닝 셀럽 고수한테 구설수가 생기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와전된 경우가 태반입니다. 실제 만나서 얘기해보면 사람 좋은 경우 많아요. 뭐 아닌 경우도 많지만 <laughs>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 러너로서 사람을 만날 때 결점에 혹하면 이 세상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서 외로워진다는 겁니다. 이번 더 퍼스트 슬램덩크 주인공 송태섭인데 사실 단체 훈련할 때 제일 피곤한 타입이 송태섭이죠. 본인의 실력도 출중하고 자신감 뿜뿜인 캐릭터인데 이 단체 훈련할 때 페이스 분배와 사전에 약속된 룰을 지켜야 하는데 뭐 사공공으로 달리자고 해놓고 시작하자마자 삼사공으로 간다든지 뭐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하셔서 이 자기 멋대로 해서 단체 훈련 페이스를 무너뜨리는 케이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리기 바닥이 좁습니다. 이런 결점 때문에 얼굴 안 보려고 해도 결국 트랙에서 혹은 대회장에서 어쩔 수 없이 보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북산 멤버들은 무슨 구제불능 애들만 모아놓은 것처럼 표현했네요. 근데 저는 이것도 나름 현실 고증이라고 봅니다. 현실에서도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문제아입니다. 결국 문제아 군단 북산은 전국 최강의 산왕을 꺾어버리잖아. 우리들도 별의별 일을 다 겪잖아요. 저도 작년에 시끌벅적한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현재 진행형인 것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대회 잘 나가고 인생 즐기고 살잖아요. 저도 만족합니다, 지금. 런태기가 왔으면 정대만처럼 잠시 쉬었다고 오세요. 제 주변에도 그 언젠가부턴가 대회를 안 나가고 trailrunning 대회 스텝이나 러닝 이벤트만 간간히 참가하며 달리기 자체 휴가를 즐기는 지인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목표를 설정하고 열정을 불태우고 싶을 때 다시 대회장으로 복귀하면 됩니다. 여담이지만 모 대회의 스텝으로 참여하면 거기서 굉장히 많은 커플이 생긴다고 하는데 이건 뭐 논외로 하고, 오늘 훈련하기 너무 귀찮다 싶으면 슬램덩크 영화 한 편 보고 오세요. 하루 쉰다고 뭔 일 안 생깁니다. 삼 점 슛 연습을 매일 오백 번 한 신준섭처럼 저도 올해 저의 유일한 강점인 꾸준함으로 달리기와 유튜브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십이 화에서 봐요. 안녕!